안녕하세요, 구로지앵입니다. 이번에는 명인오피스의 중간 사이즈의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바로 앞으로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직사각형 타입의 방이 나오는데요. 도배 장판을 새로 시공하고 가구도 화이트 톤으로 리폼하였습니다. 창문이 시원시원하게 커서 채광이나 환기성도 좋고요. 방이 보통의 원룸 사이즈로 중간 정도의 크기입니다. 가구 및 옵션을 살펴보실까요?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는 새로 교체되어 제공되고 있습니다. 책상과 책꽂이를 보고 계시고요. 다음으로 옷장을 보시겠습니다. 가구는 화이트톤이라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 수납 공간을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드럼 세탁기와 인덕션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욕실을 살펴보실 차례인데요. 타일 및 도기 등을 새롭게 시공하여 정말 깔끔한 느낌입니다. 욕실에는 작은 환기창이 있어서 장점이고요. 이상으로 살펴보셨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